오늘은 포항의 중심도로인 중앙로 30m를 접한 최고 위치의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빌딩은 우선 위치가 좋아야 합니다. 시내의 중심지와 주거지역에서 포스코와 산업단지로 연결되는 대로 30m 도로와 상공로 25m 도로가 만나는 각지에 위치하여 통행량이 많고 주변의 병원과 사무빌딩 그리고 호텔 등이 밀집된 일반 상업지역으로 병의원과 사무실 용도의 빌딩입니다. 용도지역은 토지의 가치가 제일 높은 일반 상업지역 그리고 중심 시가지 경관지구로서 건폐율은 80%, 용적률은 1200%입니다. 대지의 면적은